영어 공부하는 사람을 위하여 경례 열 공! Hi guys, I'm Jake. 오늘 제가 준비한 표현은 애완동물 관련 영어 표현입니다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Let's get started. 오늘의 첫 번째 표현입니다. 애완동물 키우세요? Do you have any pets? 자, 다시 한번 Do you have any pets? 로 물어볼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강아지가 수컷인가요? 암컷인가요? Is it a boy or girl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Is it a boy or girl? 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강아지 종이 어떻게 되나요? 이때 쓸 수 있는 표현은 What breed is your dog? 고양이라면 What breed is your cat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What breed is your dog? 자, 그 다음 What breed is your cat? 로 표현이 가능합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애완견이 대소변을 가리나요? 라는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쓸 수 있는 표현으로 Is it housebroken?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Is it housebroken? 로 표현이 가능하고요. 오늘의 마지막 표현, 좀 이따가 강아지 산책시킬 거야. 이때 쓸 수 있는 표현은 I'm gonna walk my dog later. 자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I'm gonna walk my dog later 까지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상 애완동물 관련 영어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Thank you for watching. I will see you guys next time. Bye bye.